안녕하세요. 만남의 쉼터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동점 마을 쉼터에서 매주 목요일, 금요일 어르신들께 따뜻한 한 끼를 전달하는 사랑의 무료 도시락 현장을 오늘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이곳에서는 누군가의 정성이 담긴 밥 한 끼가 큰 행복이 됩니다. 그 따뜻한 현장 지금 바로 함께 보시겠습니다. 새벽부터 분주한 이곳, 오늘 도시락에 담긴 반찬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. 그 소중한 과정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. 와, 벌써 정성 가득한 반찬이 준비되었네요. 여러분들의 손길 하나하나에 어르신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도시락에 따뜻한 밥과 반찬을 가득 담아 봅니다. 이 도시락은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아드리는 사랑의 도시락입니다. 단순히 도시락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부를 묻고 잠시마 따뜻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중요한 역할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 수고하고 계시는 몇 분을 만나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분은 늘 이곳에서 정말 많은 수고를 하시는 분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수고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언젠가요?
예, 안녕하세요. 이리 모여갖고 일하는 게 제일 행복하고 즐겁지요. 하루하루 기다려주지요. 내일이 또 목요일 될까? 금요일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예, 정말로 기다려지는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. 또 한 분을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일을 계속 하시면서 힘들 때는 언젠가요?
네, 안녕하세요. 힘들 때는 전혀 없고요. 저희 어르신들하고 함께 도시락을 만들면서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생각해서 영양식으로 골고루 준비했습니다. 맛있게 드셔주세요.
예, 제가 볼 때는 많이 힘든 것 같은데 예, 즐거운 마음으로 도시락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동점 마을 쉼터 경로 무료 도시락 봉사 현장에서 저희는 나눔의 따뜻함을 느끼고 돌아갑니다. 작은 도시락 하나에 담긴 여러분들의 정성과 사랑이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기를 바랍니다. 세상을 바꾸는 것 거창한 일은 아닐지 모릅니다.
오늘처럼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는 것부터 시작될 줄 압니다. 사랑의 무료 도시락을 근무하시는 여러분들의 그 따뜻한 마음과 그 정성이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. 따뜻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만남의 쉼터는 앞으로도 우리 사회에 숨겨진 영웅들을 끊임없이 찾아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만남의 현장을 찾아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